푸딩 같아요. 완성! 아! 부드러운 차완무시. 이렇게 한 숟가락 떠가지고, 와, 일본이네. 언니지. 자, 오늘은 일본식 계란찜 차완무시 바로 가겠습니다. 먼저 계란 두 알, 맛술 반 스푼, 진간장 반 스푼, 참치액젓 반 스푼, 설탕 아주 조금, 그리고 물 백이십 밀리리터. 거품이 최대한 생기지 않게 천천히. 자, 그 다음은 체에 계란물. 채로 알끈을 제거해 주시고, 아쉬우니까 한 번 더 잘 걸러진 계란물을 이쁜 그릇에 담고 여기에 랩 씌워주세요. 끝! 자, 그 다음은 끓는 물에 찜기 넣고 계란물 넣고 강불로 이 분, 다음은 약불로 줄여서 칠 분. 다 됐으면 불 끄고 이제 고명을 올릴 차례. 아우! 너무 잘 익었죠? 푸딩 같아요. 으아, 올려주면, 어우, 새우는 너무 비싸니까 에, 통깨. 자, 그러면 완성! 아, 부드러운 차완무시 끝! 탱글탱글. 이거, 이거 해보고 싶었어. 이렇게 한 숟가락 떠가지고, 와, 일본이네. 언니지와 이가 없어도 먹을 수 있는 차완무시, 부드러운 일본식 계란찜 꼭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드십시오. 바이! 음.